안녕하세요. 모든 날의 기적 이경연입니다. 아, 다시 인사드리는데요. 저번 영상에서 제가 그 즉흥적으로 영상을 찍어서 그 업로드를 하는 바람에 어, 빠진 <clears throat> 얘기들도 있고, 그리고 특히나 그 제가 받았던 검사 결과지를 어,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. 어, 짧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이 영상에 그 사진을, 어, 제 검사 결과지를 찍은 사진을 첨부를 할 테니까 캡처를 하, 하셔서 보시고요. 작년 이월 달에 했던 검사 결과지랑 같이 어, 어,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한번 어, 보시면 똑같이 이천이라는 수치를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. 직접 또 눈으로 보시면 더 실감이 나실 것 같아서 그 작업을 하려고 하고요. 그리고 음, 또 어떤 분들은 비용을 궁금해 하시는 분도 계셔서 그 엔케이 검, 엔케이세포 활성도 검사랑 혈액 검사랑 합쳐서 십일만 팔천 원이었어요. 제가 저번 영상 댓글란에도 올려놨었는데, 그러니까 저는 이제 중증 혜택, 오 년 혜택 기간이 끝나서 그 혜택이 없는 그 의료보험도 안 되겠죠, 이런 검사들은. 그래서 어쨌든 두 가지 검사 결과가 십일만 팔천 원이었습니다. 음, 엔케이세포 검사만 하면 반 정도 되겠죠. 그 정도 비용이면 한번 해보실만 할 것 같습니다. 일 년에 한 번이나 뭐 일, 이 년에 한 번 정도. 그리고 어, 엔케이세포 활성도를 높이는 그런 습관에서 제가 또, 어, 한 가지 빠뜨린 게 일찍 잠자리에 들어서 숙면하는 그런 습관. 제가 못 말리는 올빼미였었는데요. 어, 제가 아프고 나서 하루 만에 그거 바로 고쳤습니다. 어, 어떤 위기 상황에 처하면 굉장히 오랫동안 그 고치지 못했던 습관도 바로 고쳐진다는 걸 제가 그때 알았는데요. 그래서 그 습관도, 어, 제가 건강해지는 데에 기여를 했다고 저는 믿습니다. 왜냐하면 밤 열 시부터 제가 여러 번 이 말씀 드렸었는데 새벽 두 시, 세 시 사이에 우리 몸의 그 면역세포들, 어, 멜라토닌, 어, 수면 유도 물질이기도 하고요. 낮 동안에 이렇게 지금 햇살이 이쪽에 비치고 있는데 햇살을, 어, 낮 동안에 그 햇빛은 그 선물이다라는 책도 있는데요. 어, 그, 어, 햇빛을 받으면 저녁이 되면 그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면서 수-, 어, 숙면을 유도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, 어, 낮 동안에 흐트러졌던 면역체계들을, 어, 다시 다 바로잡고, 어, 다 정비해주는 그런 고마운 물질이 멜라토닌이라고 하는데요. 그 멜라토닌이라는, 어, 면-, 면역 호르몬이 또, 어, 밤 열 시부터 새벽 두세 시 사이에 가장 왕성하게 분비가 되고 또 열일을 해주는 그런 시간대라고 하는데요. 요즘 젊은 친구들도 이렇게 밤에 잠을 안 자잖아요. 그래서 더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것 같은데, 어, 저는 그 습관을 바로 바꿔서 이런 좋은 결과를 받게 된 것 같습니다. 아는 분들이 자꾸 오셔서요. 급하게 또 마무리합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